샬로와 샤원 여러분, 샤이닝입니다. 드디어 이월 십일 다음 주 수요일 업데이트 예정사항 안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아무래도 구정 연휴이다 보니까는 간단하게 업데이트 일정을 하루 정도 앞당긴 것 같은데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신규 월드 추가. 드디어 여러분들 신규 월드 십일 기록되지 않은 세계 파트 투가 추가가 됩니다. 자, 메인 스테이지 세 개, 서브 스테이지 한 개가 먼저 오픈을 하고요. 이후 스테이지는 이월 십팔일 목요일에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월드 십일 기록되지 않은 세계 파트 투에 관련된 스토리 예측 컨텐츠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해당 영상은 조만간 유튜브로 업데이트될 예정이고요. 가디언 테일즈 자체가 스토리가 워낙 재밌는 게임이다 보니까는 이번에 월드 십일 파트 투를 기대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저번에 이제 개발자 큐 앤 에이 내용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이번에 기록되지 않은 세계 파트 투가 이월달 구정 전에 바로 오픈을 하네요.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최대 레벨 증가. 아무래도 기록되지 않은 세계 파트 투가 신규 스토리가 오픈이 되는가 동시에 최대 레벨도 확장이 되겠죠. 자, 월드 십 기록되지 않은 세계 클리어 시 영웅의 최대 레벨이 칠십이 레벨로 확장됩니다. 보유 중인 영웅 중 칠십 레벨 이상의 영웅들은 업데이트 이후 즉시 레벨이나 경험치 게이지가 증가합니다. 장비의 최대 레벨이 칠십이 레벨로 확장이 됩니다. 자, 보유 중인 장비 중에 칠십 레벨 이상인 장비들은 업데이트 이후 즉시 레벨이나 경험치 게이지가 증가합니다. 자, 이로써 기존의 육십구 레벨에서 칠십이 레벨로 확장이 되고 초월까지 진행할 경우 칠십칠 레벨까지 확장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주 업데이트 전까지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 그렇죠. 경험치랑 그리고 강화 망치 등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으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본인이 메인으로 키우는 캐릭터들은 바로바로 레벨업을 증가시킬 수 있게끔 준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카마존랜드 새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테마는 느와르 테마 시즌으로 진행을 하고요. 아티팩트와 특수 이벤트가 구성됩니다. 느와르 테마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뭐 다 아시죠? 뭐 중절모에 기관총을 들고 있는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장르가 일단 느와르 장르니까 기대가 되네요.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균열 확장. 아무래도 메인 스토리가 업데이트 됨에 따라서 재화 던전, 진화 던전, 그리고 겨울 균열 던전이 모두 확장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너무나도 다행이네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협동전. 협동전 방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고요. 협동전에서 매칭 후 서로의 영웅을 확인하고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협동전 맵이 변경이 되며 협동전 종료 시 가장 많은 힐량, 데미지량, 받은 피해량을 달성한 유저가 표기됩니다. 협동전 상위 레벨에서 노멀 영웅의 입장이 금지됩니다.
아, 이게 상위 레벨에서 일성 들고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셨거든요. 일명 이제 방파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도 방지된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협동전은 좀 많은 개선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매칭도 매칭이지만은 서버 상태가 불안해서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잘 튕겨요. 심지어 협동전이 출시가 되고 들어가서 게임 하려다가 삼십 분 넘게 게임도 못하고 가택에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협동전은 앞으로 좀 지속적으로 좀 관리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도 방 만들기 기능도 추가가 되고 영웅을 확인하고 바꿀 수 있는 기능, 맵도 변경이 된다고 하니까는 나름 재밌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밑에 보시면은 아레나 화면비 개선입니다. 아레나 화면이 고정으로 됩니다. 이전에는 뭐 웹플레이어라든지 뭐 아니면 아이패드 아니면 핸드폰 비율에 따라서 각각 화면 상태가 서로서로 이제 고정 비율이 달랐는데 이번에는 이제 십육 대 구로 완벽하게 아레나 화면이 고정된다고 하네요. 너무나도 좋은 업데이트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지식 달성 아이콘 추가 및 관련 유아이 개선입니다. 장비 아이콘에 지식 달성을 알리는 아이콘이 추가됩니다. 지식 달성 아이콘에 해당 아이템이 포함된 모든 지식과 컬렉션을 달성해야만 표시가 된다고 하고요. 자, 가방에서 장비 정보 유아이 하단에 지식 달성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지식 달성 정보에서 아이템의 등급별 지식 획득 및 컬렉션 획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업데이트 유아이 개선 같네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이벤트인데요. 월드 오픈 기념 라이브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월드 오픈 기념 라이브 이벤트 기록되지 않은 세계 파트 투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라이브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 다음 주에 또 신캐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이번에 순서상 무속성 캐릭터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저번에도 제가 화속이랑 수속 중에 하나 나온다고 그랬는데 화속이 나왔죠. 이번에도 무속성 캐릭터가 추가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무속성 캐릭터가 스토리 세계관에서 과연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할 수 있는 캐릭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이 가테 세계관의 생태계 교란종 캐릭으로 나올 것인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길드레이드, 새로운 시즌의 길드레이드가 준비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길드레이드가 끝나고 다음 시즌 길드레이드가 준비가 되는 과정이겠죠. 마지막입니다. 그 외에 개선 및 오류 수정, 장비 코스튬 라이트 세이버의 명칭이 라이트닝 사브르로 변경이 됩니다. 아무래도 저작권 관련된 문제 때문에 이렇게 변경되는 것 같고요. 옵션 고정에서 하나의 보조 옵션을 선택했을 때 다른 보조 옵션을 선택하면 기존 선택한 보조 옵션이 해제되도록 변경됩니다. 아, 이것도 굉장히 반가운 업데이트네요. 자, 이외에 자세한 세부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는 이월 구일 화요일 업데이트 안내 공지를 통해 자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예정사항에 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 해봤는데요. 제일 기대되는 컨텐츠는 여러분들 뭐니뭐니 해도 신규 월드 십일 추가, 기록되지 않은 세계 파트 투가 나온다는 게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얼마 만에 나오는 스토리, 메인 스토리입니까 진짜.
기대하고 기다렸던 만큼 좋은 내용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신캐가 어, 무속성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아무래도 이제 무대 키우시는 분들이나 무속성을 염원하시는 분들한테 좀 괜찮고 쓸만한 캐릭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자, 이상으로 가디언테일즈 업데이트 예정사항 브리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